존경하고 사랑하는 박태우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아침 열 시 삼십오 분을 지나서 막 화창한 또 초겨울의 날씨가 주말에 많은 온기를 주는 그런 아침입니다. 집에서들 다들 휴식을 취하고 또 어, 어디 나들이 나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도 여러분과 약속한 대로 어, 한두 가지 화두를 가지고 같이 고민하면서 이 나라의 장래를 걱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단연코 이제 어제 오늘 뉴스 중에 가장 큰 화두는 여러분들 알다시피 그 민주노총이 주도했던 그 화물연대 불법 파업이 결국은 멈췄다. 그 코너에 물린 화물연대가 파업을 접고 운송을 재개했다는 그 뉴스를 봅니다. 그래서 모든 언론들의 분석은 일단 원칙주의, 정부의 원칙적인 대응이 승리한, 어, 정말 대한민국 어, 노동투쟁의 역사에서 어, 정부가 의지를 가지고 국가의 이익을 확보하려는 어, 그런 어, 단호한 원칙 앞에 에, 국민적인 그런 지지가 덜했던 어, 노조 측이 파업을 철회할 수밖에 없었다는 그런 어, 분석 기사인 것 같아요. 그 업무 개시 명령이라는 그런 어, 비상카드를 꺼냈습니다만은 아무튼 음, 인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이들 화물차를 운전하는 운전자들이 어, 발동한 다음 날부터 어, 업무에 복귀하면서 시멘트 출하가 두 배로 늘었다. 또 어, 이렇게 파업을 하면서 사조 원에 가까운 그런 어, 피해가 났다는 분석도 있습니다만 무엇보다도 물가 상승하는 어, 그런 국면을 조성하면서 민심이 더욱 따가워졌다. 그리고 이제 노조 문화에 있어서도 새로운 세대는 엠지 노조, 특히 서울 지하철 파업을 끝내면서 어, 연쇄 파업의 고리 동력이 약화됐다. 어, 그러다 보니까 복귀 명령이 있은 다음에 여론의 약화가 심해졌고, 그래서 새로운 엠지 노조가 <clears throat> 그 파업 연쇄 동력에서 이탈하는 이런 어, 새로운 그 노동 파업의 그런 어, 밑그림이, 예, 과거와는 다른 그런 어, 노사분계 현장을 우리가 본 것이 아니냐, 이런 이제 분석들을 하고 있다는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지배적이에요. 그래서 어, 윤석열 정부의 그런, 어, 이런 법과 원칙이 통하는 대응은 사실은, 어, 지난 이십구일에는 시멘트 분야, 그리고, 어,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이달 팔일에는 철강, 석유화학 업종의 화물차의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리면서, 어, 파업 현장에서 이걸 분열 조짐이 보였고, 또 국민들이 이런 원칙적인 대응을 전폭적으로 지지했죠. 그래서 육 일에서 팔 일 사이에 실시된 갤럽 여론조사 보면은 국민의 칠십오 퍼센트가 파업을 접으라고 요구했다, 이런 통계가 있는데, 이것이 아마, 어, 상식을 가진 노조원들의 업무 복귀를, 어, 이렇게 만든 가장 큰 동력이 아니냐. 그래서 저는 이번 화물연대가 원칙적인 대응으로 이렇게 파업이 중단되는 걸 보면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사회의 법 치주를 확립하는, 법 치주를 확립하는 그런 하나의 표본 사례로서, 어, 모든 사회, 모든 분야에 다 적용이 되는, 어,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런 모든 대한민국 사회에 예, 가장 영향력을 지대하게 미치는, 또 앞에서 끌어야 되고, 어, 우리 국민과 하루하루 이렇게 맞닥뜨리는 이 정치권의 이런 원칙주의도 이제는 우리가 생각해 볼 때가 됐다. 정당 정치라는, 어, 그런 큰 명분을 갖고 있으면서도 파당으로 치닫고 파당으로 정당을 사당화하고 국가 이익에 앞서서 개개인들이 정치인의 이익을 앞세우는 이런 정치는 정치 원칙주의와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이런 계기를 바탕으로 정치에도 원칙주의가 통하는 그런 대한민국을 건설해야 된다. 음? 그래서 역시 화물연대가 불법 행위로 기업에 직접적인 피해를 그 입혔다면은, 어, 손해배상 책임을 비롯한 민형사상 책임도, 어, 물어야 하는 것이 법치주의의 원칙이다. 그렇게 가야 된다. 정치권도, 어, 정치인들이 본인의 임무에서 충실하지 않고 누가 보더라도, 어, 공직자의 그런, 어, 숭고한 국민의 대표성을 훼손하는 그런 정치인들은 정당 원칙주의에 입각해서 정치인들에게도, 어, 일정 부분, 음, 국민들의 그 견제장치가 통하는, 어, 그런, 어, 룰을 확립하는 것이 선진사회가 되는 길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어, 해보았습니다. 음, 뭐 물론 화물연대가 뭐 이번에 파업을 중단했다고 해서 뭐 안전은 이제 영구와 그런 구호에서 완전히 물러나는 건 아니고 삼 년이라도 연장하겠다는 그런, 어, 협상 카드를 가지고 대화를 할 것이라는 예측이 있습니다만은, 어, 모든 것은, 어, 우리 사회 전체의 공익, 그리고 국가의 이익, 그리고 이제 노동자의 순수한 권익, 여기에서 합의점이 마-, 어, 만들어지는 그런 협상과 토론이 있어야겠다. 음? 제일야당 민주당이 과연, 어, 지지 세력만을 위한, 어, 또 당의 이념만을 위한 그런 노동정책을 빨리 버리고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큰, 어, 빵덩어리가 커지는 쪽으로, 어, 모든 논의들을 가야지 결국은 일자리도 전체적으로 더 늘어나고 전국적으로는 노동자들의 복지도 확대될 것이다. 이 원칙을 우리가 좀 깨닫고 소탐대시라는 그런, 어, 법과 원칙이 훼손되는 그런 일들은 더 이상 안 되는 것이 아니냐, 아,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clears throat> 항상, 어, 우리 정치권이 그 중요성이라든지 특히나 그 헌법 체계를 준수하고 이를 국민에게 알리고 또 헌법 이념의 그런, 어, 정당성을 정치인 스스로가 몸에 배고 실천하고 이에 반하면, 어, 다음 공천에서 불이익을 보더라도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옳은 말을 하는 그런 문화가 정치권에 많이 없어졌고 또, 어, 이상하게 국민을 대표하는 정치권이 아니고 파장으로 이렇게 치닫으면서 헌법 이념은 차순위로 밀려나면서 이상한 논리들이 정치판을 오염시키고 있는데, 이 화물연대 파업 문제를 계기로 이제 정치권도, 어, 정당 원칙주의, 정치인들의 원칙주의에 대해서 고민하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어, 정치인들도 몸 자세를 가다듬고 많은 권한과 책임이 어깨에 부여된 만큼, 어, 거기에 대한, 어, 결과에 대해서도 국민에게 자신들의 그런 잘못을 이렇게 평가받고 또, 어, 앞으로 선진화된 정치를 위해서, 어, 다른 모든 영역에 앞서 정치권이 먼저 솔선수범하는, 어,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박태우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박태우티비였습니다.